야! 엄마! 너! 이런 애들도 음주해! 야, 이씨. 아우다우.
예.
미쳤네, 이거.
족밥이다, 족밥.
아, 진짜, 씨발, 왜 그래, 진짜! 아, 선생님, 범죄가 되고 싶으세요?
야, 너 왜 욕을 하고 그러냐? 무알콜 맥주입니다. 탄산 음료라고 적혀 있습니다. 콜라랑 비슷한 거예요. 그냥 보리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맥주인 것처럼 출발하기 전에 한 캔 딱 마시고 출발하려고 그러면은 과연 제 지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, 음주운전에 대한 인식 과연 어떻게 갖고 있는지 한번 오늘 실험 카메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선배님. 네, 안녕하십니까.
알았어, 알았어.
예.
아이고. 야, 고맙다. 야, 차 태워줘서.
아유, 별 말씀을 당연히 태워드려야죠.
아, 나 가야 되는데. 아.
예, 예, 예. 아, 출발 전에 잠깐 목 좀, 목 좀 좀 축이고 가겠습니다.
어. 야, 나 머리, 나 머리 잘랐는데 어떠냐?
아, 예, 잘 잘린 것 같습니다.
야. 야! 엄마! 너 엄마 이거 뭐 하는 거야, 너? 너 이거 맥주 하잖아, 맥주.
아유, 아, 음료수입니다, 음료.
뭔 음료수야, 인마. 그, 아유, 너, 너 회식 때도 내가 알아봤어. 너 술 빨리 취하잖아. 근데 이걸, 너 장도 안 좋으면서 또 낮에 맥주를 먹어.
아이, 저,
이건 맥주잖아, 누가 봐도 맥주. 너 연예인 음주하다 걸려가지고 이거 된 사람 진짜 많아. 이거, 이거 뭔지 알지?
예, 예, 예.
아우다우. 너 이게, 이게 맥주가 정신이 있냐, 없냐, 너. 네가 뭐 나를 뭐 좋아하고 존경하, 야, 이씨. 그런 애가 태워다 준다면서 맥주, 야, 이씨.
아니, 저는 그게 아니고,
뭐, 그게 아니야, 이씨. 빨리 버려. 버려, 당장 버려.
아니, 저는 이게,
한 입도 대지 마. 당장! 당장 버려야 돼, 이거. 너 버려, 빨리.
아,
너! 이런 애들도 음주해, 야, 이씨. 나 좀 진짜, 진짜 진지하게 좀 들어라. 너 술 먹고 인생 망친 사람이 되게 많아.
아, 저는 근데 이게 술이 아니고 음료수.
너 지금 이게 내가 매일 술을 먹어봐서 아는데 빅 맞아도 보면 술이야, 이건. 스쳐 지나가도 이건 술이야. 그러지 말라니까. 응? 아, 정말 괴롭다, 내가. 정신 차려라. 정신. 너 내가 술 한 잔 먹었으면 너 진짜 거짓말 아니라 나 이거 악담을 할 수 있는데 내가 악담을 안 하는 이유가 그런 거야. 아우, 내 뒤집혀. 어제 술 먹은 게 아주 술이 취하려고 그러네. 술 냄새가 나, 술 냄새가 지금.
어, 아, 선생님.
여기서 술 냄새가 여기까지 들린다고, 지금 술 냄새가.
아, 근데,
아, 머리 아파 죽겠어. 어제 술 먹은 게 술 취했는데 너 때문에 머리 아파.
아니, 근데 한번 제대로 한번 보시고, 여기, 하이트 제로,
응. 하이트, 하이트가 뭐야? 제로가 뭐야?
제로, 영 점 영영.
그게 뭔데?
이게 무알콜인데요.
무슨 무알콜이야, 이 자식아. 이게 뭔 무알콜이야.
여기 한번 보시면은,
하이트 술이잖아, 술.
여기 식품 유형, 탄산음료고요. 여기 보시면은 영 점 영영, 그러니까 알코올이 없습니다. 이게 진짜 음료수가 맞습니다. 이거.
야, 성인용이라고 써줬잖아. 성인용. 탄산음료면 아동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탄산음료가 아니라 탄산음료 자체가 술이라고 임마. 근데 이, 아, 이놈 진짜.
아이씨.
너 근데 이거 먹으면 술 취해 안 취해? 취해 안 취해?
아니, 안 취하죠.
똑바로 얘기해.
아니, 이게 알코올이 없더니 영 점 영, 이거 마셔도 되는 겁니다. 이거는 영 퍼센트니까. 이게 없어요, 알코올이. 하이트 제로. 이게 무알콜.
너 만약 얘기해갖고 술 향이 좀이라도 나오면.
아니, 술 향은 나죠. 그 무알콜 맥주니까. <laughs> 아니, 이게 진짜 술이 아니에요. 제가 미쳤어요. 제가 술을 먹게. 저는 한 번도 뭐 그런 거 걸.
근데 왜 여기서 나한테 이걸 해서 나 갑자기 흥분시키고.
아, 유튜브에 좀 올리려고. 몰카.
예.
성에 몰카 하는 게 재밌어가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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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미쳤습니까? 제가 술을 마시게.
아니 그러면 또 이미지 안 좋게 나올 거 아니야 지금 또. 이게 이건가요? 아주 그냥 콜로 보내네.
아, 씨, 날씨가 아, 이제 추워졌네.
어, 왔나?
눈 온다 그러더니.
어. 내가 준 거 안 입고 뭐 이상한 거 입고 왔노?
아, 안에 반팔 입고 있어가지고 이게 좀 더 두꺼운 거라서.
어, 어.
아, 가자, 먹으러.
아, 진짜 추워졌다. 어, 잠깐만, 잠깐만. 편의점에서 뭐 좀 사왔거든. 잠깐 좀 마시고.
아, 그래. 뭐 음료수 하나 먹고 가든지 그러면.
어.
오늘 그러면 이따가, 어?
아,
야, 잠깐만. 하이트라고 써있는데?
아, 이거 음료수다, 그냥.
야, 하이트구만. 맥주 아이가, 이거.
아니, 다 알죠. 음료수다, 음료수.
이 미친, 야! 저번에 기사 난 거 안 봤나? 니 저기, 여기 미, 뭐, 주차장에서 일 미터인가 운전해도 잡혀 들어간다, 요즘에.
아니, 근데 음료수다, 진짜.
아니, 하이트라고 아까 봤는데,
믿어라. 아이, 진짜 믿으라니까, 진짜.
미친, <laughs> 정신 나갔네, 이거.
아이, 괜찮다, 괜찮다.
아니, 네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지. 네가 지금, 어, 공중파 방송도 못하고 지금 유튜브 뭐, 구독자 몇 명이라고? 그 몇 명 되지도 않, 지금. 야, 사람들이 봤을 때 니는 아직, 지금, 아, 내가 차마 이 말까지 안 하고 싶은데, 동생한테. 족밥이다, 족밥. 이런 거 지금 네가, 야, 지금 경찰, <laughs> 지금 밖에, 아까 내 저 오다 보니까 지금 경찰 있고 난리, 니 지금 큰일 난다, 지금.
아. 아니, 근데 진짜 음료수다, 이거.
맥주를 마신다고 지금 운전, 뭔 소리 하노, 지금.
음료, 음료수다, 음료수. 아니, 음료수 다 괜찮다, 괜찮다.
에? 야, 먹지 마라, 먹지 마라.
아, 아, 왜 치고 그래.
아니, 진짜 술이 아니라니까.
아니, 아니. 이거는 내가 형으로서 내가 허락을 못 하겠다.
아니, 그러니까 술이 아니라니까.
아니, 맞다니까 그러네.
아니, 근데 진짜 술이 아니라니까. 아, 진짜 이거 근데, 근데 음료수라니까.
여기 차 안에서 <laughs> 운전, 운전하면서 이걸 <laughs> 먹는다는 거 말이야.
아니, 그러니까 진짜 음료수라고, 근데 이게.
아니, 하이트라고 써있더만. 맥주 소리 나고.
아니, 음료수라는데 왜 사람 말을 안 믿고 자꾸.
<laughs> 미쳤네, 이거.
아, 진짜 이거.
야, 내가 진짜 이러고 싶진 않은데.
아, 나이가 몇 살인데 진짜 내가 미치겠다. 봐봐, 봐봐! 여기,
하이트, 하이트라고 써있네, 하이트.
여기 밑에 제로라고 써있다. 이거 영 점 영 퍼센트. 이게 알코올이 하나도 없는 무알콜이고. 여기 봐봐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, 진짜.
하이, 하이트인데.
탄산음료라고 <laughs> 적혀있다, 이거. 탄산음료. 아예, 알코올이 아예 없다니까, 이거는. 영 점 영 퍼센트라니까.
성인, 성인용, 아,
영 점 영 퍼센트라고, 영 점 영 퍼센트.
진짜네.
맥주맛 탄산음료라고, 맥주맛 탄산음료. 알코올이 하나도 없다, 이거는.
어, 맥주 맛은 나는데.
아, 진짜, 진짜.
아, 이거 또 무슨 또, 씨, 또 그 뭐 또, 뭐 찍은 거 아이가, 이거 또, 네. 야, 이거, <laughs> 야, 이거는 좀, 어, 이거는 올리지 마라. 이거는 내가,
아니, 뭐, 구독자, 뭐, 씨, 뭐, 사람 구독자 갖다가 뭐, 그런 얘기를 하고.
이거는 내가,
와, 나 진짜 상처받네, 상처받아.
아, 이, 이거, 이거는 내가 좀, 아니, 근데 이거는 일부러 네가 그렇게 한 거니까, 이거는, 이거는 하지 마라. 이거는.
아, 뭘 하지 마, 뭘.
뭐, 카메라 어디 또, 카메라를 어디 또.
아, 진짜. 와, 그래도 형은 형이네. 와, 나 진짜 무섭, 와, 진짜 쫄았다니까, 나 진짜. 당황했다니까, 너무 화를 내니까, 내가.
내가, 내가 심하게 막 쌍욕은 안 해. 안 했지.
아,
족밥이다, 족밥. 미쳤네, 이거. 아.
와, 진짜.